청코너 더원복싱 소속의 강동영 선수와 안산제일 소속의 청코너 신희섭 선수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강동영 선수입니다. 더원복싱 소속이고요. 이에 맞서는 신희섭 선수입니다. 안산제일 소속입니다.
The end 게임 끝 프랑스
음, 어우, 순식간에 몇 연?
라운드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doggy side 데미지가 싸.
가랑비 옷 젖는 거예요. 저 맞으면 안 돼요.
어우, 없네요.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요.
뭐라고 선수도, 어우, 다리 쪽에 묵, 어우, 그렇죠.
아, 배. 아우. 아, 많이 영향을 주거든요.
지지 않고 다리 쪽 꽂아 넣어주고 이렇게요.
배 맞았어요.
공방 이어졌습니다. 어, 어, 시원하게 들어갔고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코너 올렸습니다.
맞았어요. 맞았어요.
위빙을 피해보려고 하지만 기세를 놓치지 않고 몰아붙일 신희섭.
슈퍼웰터입니다. 맞으면 가요.
그렇습니다. 데미지가 상당한데 종이 살리네요.
아, 공이 살렸어요.
잽의 위력을 가진 선수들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잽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크로스 맞았어요.
빠져나가면서 발이 꽂아줬고요. 다시 한번 몰아붙일 신희섭. 이렇게 돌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어, 일단 노리진 않고 바리 쪽을 묵직하게 꽂아주는 코너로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로프나.
계속 잘 못해요.
아, 이렇게 몰린 강동영 크게 얻어맞기 시작한데요.
아,
얼굴에 유탄을 몇 번 저는 믿겠습니다. <laughs> 어우, 서로 이제 안면 쪽
몰리다가 받아치려고 하니까
공격을 해야 되는 종목이란 말이죠, 복싱은.
때려야 됩니다.
아, 얼굴에 크게 들어갔고요.
좀 더 가줬으면 좋겠어요.
어, 근데 크게 적용하고 있는 것 같진 않거든요. 어, 다시 한번 코너에서 연타로 이어준 신희섭.
작전 이기면서 해야죠. 아,
이번 제대로 들어갔는데요. 아, 정신 차리지 못한 강동영. 몸을 움직여줍니다.
어, 배, 배 때리네요.
배 때려주고 배랑 머리, 배랑 머리. 오,
그러니까 신희섭 선수도 제대로 못 푸는 거예요. 붙어줘야 되는데 붙어주지도 않고 계속 저가니까.
이제 제대로 푸나요?
아, 맞았어요.
다시 한번 코너에서 빠져나오려 하고 있지만 이번 신희섭이 놓치지 않습니다.
배를 때려줘야 돼요. 배를, 배를 때려줘야 돼요.
그렇죠, 바디.
같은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음, 서로 만졌는데 다시 한번 또 몰렸어요.
왜 자꾸 뒤로 가는지 모르겠네요.
아, 이번엔 얼굴에 제대로 들어갔는데요.
더킹을 하고 펀치가 나오고 펀치가 나오다 더킹하고 연결이 돼야 되는데 더킹 따로 펀치 따로가 되면 재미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깔끔이가 저런 거예요. 그러면 조금, 어, 이번엔 깔끔하게 들어갔는데 낼 수 있나요?
아, 좋아.
오 초.
아, 원투 좋아.
원투 좋았죠, 원투 좋았죠. 마지막 영 초에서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너 누가 봐도
몰아붙였던 신희섭 선수가 이렇게 승리로 경기를 마무리 짓게 됩니다. 추가하면서 육 전 삼 승 삼 무가 됐네요.
그래도 팬은 없잖아요. 얼마나 좋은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